오늘은 출근길 장충체육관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지, 지금 한 시 이십 분이거든요. 오늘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한 시간 반, 한 시간 빠르면은 뭐 진짜 빨리 갈 땐 사십 분도 안 걸리고, 오늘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, Let's go! 자, 이제 도착을 했거든요. 어, 걸린 시간 보니까 사십팔 분, 그래서 오십 분 사이 정도 갑니다. 어, 그 정도면 진짜 빨리 온 거거든요. 와, 평일인데 일요일 오전에 오는 시간하고 거의 비슷하게 와가지고 어, 저 상당히 놀랬습니다. 어, 다행히 늦지 않고 좀 일찍 도착해서, 일찍 도착하는 게 낫잖아요, 여유 있게. 어, 그래서 참 어, 다행이다. 어, 하필 또 이렇게 찍는 날 빨리 왔다. 네, 원래 이거보다 두세 배 걸리는데 오늘 정말 특이한 케이스네요. 어, 나중에 진짜 한번 정말 막히는 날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. 오늘은 빨리 온 날입니다. 오늘도 지에스칼텍스가 승리할 수 있도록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
경기를 끝낼 수 있을까요? 속공 끝났습니다. 세트 스코어 삼 대 영.